작성자 상엽이에게 평생 친구가 되고 싶은 예찬이.
아, 네.
감동이야.
이제 친구가 되는 건가요?
예,
이미 근데 거의 뭐 형이.
내 동생이었는데 이제 친구가 되고 싶다.
오. 정확하네요. 상엽이가 쓰는 예찬이의 프로필.
뭘 그려놓은 거냐?
탁구채와 공입니다. 네, 이름 신예찬, 신핑퐁.
예.
그랬어요?
예, 요즘에 거의 뭐 좌뇌 우뇌가 탁구공으로 생겼거든요. 이 녀석은. 점은 나이를 너무 빨리 먹어요.
<laughs> 이게 뭔 소리야?
나이를 빨리 먹는 게 있어요?
아니, 욕심쟁이에요.
아,
나이를 좀 노력하면 되는데 나이를 좀 빨리.
노력하면 조금 늦게 갈 수 있어요?
예, 나이를 좀 빨리 먹어요, 혼자.
아, 자꾸 빨리 먹는다.
또 예찬이 형은 중독성 하나만큼은요 최고입니다.
아, 진짜 눈에 광기가 있어.
맞아요.
예, 이 형은 뭔가 중독이 되면
예, 하나 꽂히면, 예.
그죠.
탁구도 그렇고 뭐 라방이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예.
뭔가 하나 중독이 되면 이제 끈기 잡고 계속하는 끈기.
예.
너무 좋아요.
아니 금방 질리잖아 근데 또.
또 금방 질리기도 하고, 예.
그건 또 그렇긴 하죠. 그건 좀 밑에 있습니다.
아, <laughs>
예.
이미 적어놨구나.
너무 정확히 알고 있지 마세요.
아, 예찬이는 이럴 때 좋아요. 말 잘 들을 때. <laughs> 말 잘 들을 때 너무 좋고.
아, 예.
형이 되고 싶은 거 맞죠, 이게?
아, 그죠, 그죠.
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너무 좋고. 나한테 가장 많이 하는 말은 여봐, 너 방 좀 쓸게.
아, 작업실?
예, 이 형이 일요일마다 라방을 하는데 제 방이 이제 뭐 조명도 있고 하니까 회사에 있으니까 편한가 봐요.
아, 진짜 웃기네.
그래서 전화 와가지고 한 일요일 한 이제 저녁쯤 전화가 와요.
맞아.
전화 딱 받자마자 딱 응 두 번 합니다.
그때 항상 전화 가지.
전화 받, 여봐, 너 방 좀 쓸게.
뭐.
그냥 다 끊어 그냥.
<laughs>
간단하고요.
예.
나는 예찬이랑 같이 버스킹 도대체 얼마나 하고 싶은지 한번 해보고 싶다.
네.
도대체
아, 나는 이렇게 다 이렇게 뭔가 중독돼 있냐, 사람이.
예. 아니 뭐가 도대체 어떻게 대먹었길래 버스킹을 지금 2년 동안 계속 꾸준히 지금 버스킹을 제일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예. 아, 제일 하고 싶어요, 진짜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찬이에게 하고 싶은 말, 도박하지 말고
네. 도박 안 해요. 아니, 이상하게 생각하겠네.
중독 조심해야 돼요, 형은.
아, 중독은 조심해, 도박 안 합니다. 예.
보증 서지 마라.
안 써요. 아니, 예, 알겠습니다.
이거 예찬이 형이 쓴 거랑 상엽이 형이 쓴 게 진짜 웃겨요.
귀여워, 형 귀여워. 와.
야, 더 젊어 보이네.
그렇네.
오, 좀 지적으로.
아니네.
오.
잘생겼다 생각하는 사람 잡아.
두 개 접어도 돼?
나 이거 다 접을래 그냥.
그러면은 뭐 나보다 못생긴 사람 접으세요.
오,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뭐하냐?
뭐야?
뭐하냐?
술 먹잖아요.
그러냐? 그럴 줄 몰랐다. 너 좀 이것 좀 먹어봐라.
네?
막내가 이런 건 먹어야지. 막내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먹어야지.
형이 먼저 먹어보면 안 돼?
아, 저런 거. 야, 저런 거. 야, 이건 아니다.
한테 주고 싶은 동생한테 주면 될 것 같아.
아, 진짜.
이게 지금
아, 그러면 또 우리
뭐?
상엽이 먹어.
아, 야, 막내야 이거 알아서 처리하자. 얘기하지 말고.
예, 네.
예, 응수야 이거.
예찬이 평소 나한테 뭐 하고 싶었던 말 있어?
못생겼어요.
선배님 저도요.
야, 저.
인생 그렇게 살지 마세요.
선배님 저도요.
거꾸로 됐다?
야.
예.
그 이제 와사비 먹고 오는 매운 새소리 한번 내봐라.
이야, 그 기가 막.
맛있겠다.
와사비 먹.
그러면 만족하시렵니까?
완전. 빨리. 참새야. 참새야, 일로 와. 참새 이리 와.
소리가 안 나.
뭐야?
오, 살벌해, 살벌해, 살벌해.
자, 이제 예, 제가 나설 차례입니다.
뭐야? 왜 이러는데?
지금부터 진짜 사나이 K 예능 침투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준비된 훈련병.
예!
죄송합니다. 이등병 신광일입니다.
자, 다음.
병장 신예찬.
병장 신예찬이었고요. 자, 다음.
한 잔 먹었나?
예! 예! 충성 이등병 조원상.
다음입니다. 이병 조원상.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악마가 될 수도 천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자, 지금부터 모든 대답은 예 아니고 악으로 대답합니다. 알겠습니까?
아!
알겠습니까? 아, 잘하는구만.
아!
자, 신광일.
아!
신광일.
아, 이병 신광일!
왜 웃는 거지?
안 썼습니다.
자, 웃은 사람 앞으로 나와. 지금 놀러 왔습니까?
저 울고 있습니다.
나와 앞으로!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자, 얼차려를 받는 것은 자, 이등병 신광일 때문에 받는 겁니다. 자, 앉았다 일어났다 실시할 건데 하나에 최상엽, 둘에 멋있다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래.
저도 합니까?
자, 하나,
알겠습니다. 세상에요.
최상엽!
최상엽 멋있다.
둘,
멋있다!
하나,
세상에요.
최상엽
최상엽!
둘.
멋있다.
멋있다!
신예찬.
안녕하세요.
저녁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할 거야.
네.
자, 하나,
최상엽.
둘,
멋있다.
멋있다.
멋없다.
자, 자리로 복귀해.
아, 아, 아.
어이.
자, 신예찬 교육생.
네.
열애.
감사합니다.
일로 와. 일로 와.
한잔한 것 같습니다.
야, 예찬아. 말했지, 내가 뭐 이렇게 좀 이런 걸로 보지 말자고 했잖아.
깜빡이라도 좀 치면서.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저녁 얼마 안 남았으니까 크게 한번 외쳐보자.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난 날 사랑한다.
자, 다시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난 날 사랑한다.
아, 좋아. 복귀, 복귀.
아, 이 짬에 이것까지 해야 되나?
다치지 말고. 자,
요?
아, 여기 광일이.
아니야?
자, 예찬 교육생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박수.
네.
그래?
신입 응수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본 조교가 준비한 선물로 자, 김문수 신입생 앞으로.
에?
자, 조교의 특별한 사랑입니다.
I need your love.
이거 헌법에 걸립니다.
뭐 후라이팬에 문어를 얹은 것 같아.
자, 좋았다. 박수!
아!
나머지 훈련병들 다 모여서 우리 원상이 한번 안아주자.
예.
자.
Oh my God. Yes.
나도 저거 안 먹고 이걸로 바꿀래. 뭔지 모르지만.
이빨 빠진 거야? <laughs> 이빨이 계속 빠져요.
녹았어.
강냉이가 하나씩 나오네. 큰일 났네.
레몬을 먹더니
코스 요리 다 먹어봤거든요. 오늘 복불복 요리를 A부터 Z까지 다 먹어봤는데 아주 여기 오늘 미슐랭 점수를 받은 식당이라 그런지
어떤 요리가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저는 이제 기억에 남는 건 굉장히 좀 충격적인데 딱 두 가지가 기억에 납니다.
네.
시리얼에 콩을 넣을 생각을 어떻게 했는지 그 발상에 한번 칭찬을 드리고, 그리고
오케이.
진짜 진짜
딱 이 코스 요리의 종지부 마지막에 입가심을 딱 할 수 있게 초코볼을 딱 그 페레로 로쉐를 딱 넣은
네.
콩을
그 포인트가
정말 어떻게 돼 있었냐면요. 삼각김밥 안에 정말 소중하게 들어가 있었어요.
그걸 숟가락으로 파서 넣었더라고. 그래서 김밥을 잡았는데 딱 딱딱한 거야. 난 그래서 닭강정이 들어있는 줄 알고 처음에는 아, 닭강정 김밥이구나.
아니 무슨 구슬이 들어있는 걸 생각해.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너무 소중하게 들어있는 거야 이렇게.
아, 맛있었습니다.
천천히. 계속 천천히, 계속 천천히 하세요. 상엽이 앵글 보고 웃으면서.
우산 사세요. 우산 사세요. 안 산다고?
슬로모션, 슬로모션. 아니, 내리는 거 아니야. 강동, 강동.
야, 감동!
하다가 딱 또 왔어요. 그러다가 막 먹다가 다시 또 가요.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좋은 날, 더 좋은 곳에서 웃으면서 다시 만납시다.
맞아요.
그때까지 모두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안녕, 즐거웠어.
즐거웠어요.